민화샵 상권쌤의 콜라보로 탄생한 미술 아트북이 2학기 버전이 나왔어요. 2학기도 여러가지 활동이 있는데 이번 시간엔 메리 크리스마스를 만들어 볼게요. 메리 크리스마스는 43에서 49페이지로 만들어 볼 거예요. 만들기 쉽게 먼저 뜯어주시고요. 이렇게 3장이 있으면 돼요. 도안은 루돌프, 눈사람, 산타가 있는데 저는 눈사람을 만들어 볼게요. 도안은 색연필로 채색해 볼게요. 이번에도 이렇게 박수 한 번으로 색칠을 다 했어요. 도안을 톡톡 찢어지지 않게 잘 뜯어주시고요. 가위로 따로 잘라낼 필요가 없어서 편해요. 부채꼴 모양의 도안에 왼쪽에 풀칠면에 풀칠해주세요. 도안을 뒤집어 동그랗게 말아주세요. 풀칠면에 반대쪽 면이 맞닿게 붙여주세요. 맨 위에 있는 고리에도 풀칠을 해주고 동그랗게 말아 붙여주세요. 이런 모양이 나오면 돼요. 메리 크리스마스 눈사람 완성! 친구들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.